안녕하십니까, 산나물 아재티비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 열매, 이렇게 달린 열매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. 이 열매 탱자라는 식물이에요. 그런데요, 요거 한번 보시겠어요? 어마무시하죠? 가시가 어마무시해. 그렇죠? 요 가시가 좀 길고 찔리면 엄청 아파요. 이거 옛 어르신들이 이거를 이용해서 담벼락을 많이 했습니다. 울타리죠. 울타리를 집에 많이 해놨었는데요. 말씀이, <laughs> 어르신들 말씀이 이게 저승사자도 무서워서 못 뚫는다고 그런 말씀도 하셨어요. 그만큼 가시가 어마무시하고요. 조심해야 됩니다. 근데요, 요 탱자 시월 한 말경이면은 익습니다. 노랗게 익어요. 유자처럼요. 조그만 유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근데 신 거는 더 셔요. 씨앗도 더 많고요. 근데요, 이거 신게 좋다고요. 예, 혈관, 뇌혈관 질환 같은 이 혈관, 심혈관, 뇌혈관 이런 쪽에 좋은 거로 알려져 있습니다. 그리고요, 또 노화 방지, 노화 방지에 좋은 거로도 알려졌고요. 제일 우선적으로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거, 피부 미용에 진짜 좋아요. 요거를 피부 미용에 사용하려면은 요거 씨 빼내고 갈아 가지고요, 태개면 됩니다. 태개면은요 좋고요. 또 요걸 드시려면은 씨 빼내고 요거 잘게 썰어 가지고요, 설탕하고 일 대일로 재놨다가 유자차 드시듯이 그렇게 차로 드셔도 예, 좋은 효능을 볼 수 있습니다. 요 탱자 작지만 진짜 알차고 좋은 나무입니다. 열매고요. 예. 그래서 저는 이 탱자를 보면은 어릴 때 시절이 <laughs> 생각나요. 막 놀리고 그랬거든요. 옆집 아저씨 뭐는 탱자 같다 막 <laughs> 그랬는데요. 혼날 짓 했죠. 개구쟁이라. 그런데요, 그런 분들 많으셨을 겁니다. 이 탱자 본 그런 생각이 많이 나실 겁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산나물 아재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